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어, 윤석열 대통령의 어, 별의 순간과 어, 별의 죽음이라는 주제로 어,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굉장히 어, 거창하게 별의 순간이라든가 별의 죽음이라고 이렇게 주제를 잡은 이유는 어, 이 윤석열 대통령 이분이 어, 처음 당선될 때, 그러니까 처음 출마를 할 때죠. 출마할 시기에 어, 어떤 어, 여권에 있는 어떤 분이 어, 별의 순간을 본다 뭐 이런 말을 막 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뭐, 어, 이분은 당선이 됐어요. 그리고 아주 너무 빠른 시기에 불과 이 년 반 만이죠. 이 년 육 개월 만에 별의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일종의 이제, 어, 당선에서 탄핵과 구속, 여러 가지 형사처벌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전반적으로 이분의 사주를 중심으로 이것이 어, 우리 사회에 던지는 의미는 어떤 것이고 명리학적인 측면에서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하는 그런 측면에서 한번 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먼저 제가 어, 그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어, 일월 어, 십일일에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될 것이다, 아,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어, 체포영장이 집행이 되지 않았죠. 어, 그래서 이제 무산이 되고 다시 이번 주, 그러니까 일월, 어, 일월 십사일, 십오일, 십육일, 십칠일, 어, 이렇게 이제 넘어오게 됐는데, 뭐 이번 주에 또 안 되고 다음 주에 넘어갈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 매우 유동적인데, 어, 제가 하나 이제 변명을 드리자면은, 어, 처음에 제가 이렇게 일월 십일일에, 그러니까 일월 십일일이, 어, 우리가, 어, 간지로는 경진일이 됩니다. 경진일. 음, 경진일인데 이게 일월 십일일입니다. 일월 십일일에, 어, 체포될 거라고 이렇게, 어, 예측을 하게 된, 어, 이유는 뭐냐 하면은, 어, 체포영장의 유효기간이 일주일, 통상적인 일주일짜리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이렇게 예측하고, 그러면은, 어, 지난주가 체포영장이 나왔을 때가 일월 칠일에서 십이일 요 구간에 집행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월 칠일에서 십이일 사이에 유효한, 어, 체포영장을 십이일이 될지 십삼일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월 칠일에서 어쨌든 일월 시-, 아, 십이, 삼일 사이에 집행돼야 되는, 어, 체포영장을 어, 공수처나 공조본이 가지고 있다면은 이 기간 안에 집행이 돼야 되니까 그때 집행을 한다면은 가장 유리하고 또 집행의 어떤 성공 가능성 이것이 높은 날짜가, 어, 경진일이다. 그 이 경진일은, 어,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매우 불리한 날이고, 집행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유리한 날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 일월 십일일에 어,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되는 날짜라고 제가 예측을 했는데, 다만 어, 구스, 어, 이 체포영장을 일주일짜리가 아니라 뭐 이 주나 삼 주짜리를 어, 받았는데 몇, 얼마짜리인지 기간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최소한 일주일이 넘는 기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주나 삼 주짜리 체포영장을 받음으로 인해서 어, 지난주에, 그러니까 일월, 일월 칠일에서 십이일 사이에 집행이 되지 않아 버리는 결과로 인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아직, 어, 체포가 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저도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체포영장이 단지 일주일짜리라는데 전제를 하고 일주일 안에 집행된다면은 일월 십일일 경진일이 가장 유력한 날이다. 그리고 가장, 어, 집행이, 어, 어, 효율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날이다, 이렇게, 어, 내다보고 제가 일월 십일일이라고 예측을 했는 그 부분, 어, 그 부분이 이제 결국은 맞지 않게 됐죠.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지금 또 두렵고 또 초조하고 불안하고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이 언제 체포되느냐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어, 반드시 체포는 됩니다. 되고, 어, 구속되고 처벌되고 이런 과정은 이제 필연적인 것이고, 어, 당연히 탄핵도 될 것이고 이런 것들은 의심할 바가 아니지만, 어, 그러나 사람들이 또 뭐 다시 복귀한다 이런 말도 들리고 하니까 두려워하는데, 어, 그런 일은 생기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 어, 만약에 그렇다면은 이제, 이제, 아, 다시 이제 뭐 복귀한다 이런 건 있을 수가 없는 것이고, 어, 지금 현재 체포영장이 현재도 집행이 되지 않고 체포가 안 되고 있는데, 그러면, 어, 앞으로는 언제 체포될 것이냐 이런 것을 한번 나, 어, 예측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명리학적인 측면에서 바라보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어, 지금 시중에 많은 평론가라든가 정치평론가들이라든가 시사평론가들이 보면은, 어, 십사, 십오일 중에 체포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많이 예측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런데 저는, 어, 명리학적인 측면에서 십사, 십오일보다는 이, 어, 병술일이 가장 가능성이 높다. 십사, 십오일 중에서 일어나면 이제 계미일과 갑신일인데, 어, 이 두 날도 전혀 뭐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 병술일이 훨씬 더 가능성이 높고 또 그때 착수하면은 훨씬 효율적으로 체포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 병술일은 병술이 이 사주에서 왔을 때 현재 어, 일월달이 정축월이거든요. 정축월 어, 병술일이 되면은 어, 이 병과 정이 와서 관살 혼잡이 됩니다. 관살 혼잡이 되고 어, 동시에 이 경금, 어, 연간에 있는 경금이 매우 무력하게 되면서 관살 혼잡이 되는 동시에 이, 이 갑목들, 그러니까 여, 여전히 현재 갑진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대운과 세운에 오는 갑목들이 어, 어, 상관, 그러니까 자월 경금의 상관 계수를 보고 있는 구조가 되니까 이런 경우를 우리가 상관생재 어, 재생살, 상관이 어, 재를 보고 재가 살을 생하는, 그래서 상관생재 재생살의 구조로 흐르기 때문에 어, 일단 천간의 격국상으로는 완전한 파격이 이르게 되고, 지지로운 술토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어, 대운에 있는 오화와 오술합을 해서 강력하게 천간의 이 관살에다가 힘을 보탬과 동시에 이 술토는 일지와 시지를 어, 진술충 수출, 어, 술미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아주 최악의 날이 될 수가 있죠. 굉장히 어, 힘들고 벅찬 하루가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명리학적인 측면에서는 어, 금요일, 그러니까 이번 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인 어, 병술일, 어, 이 병술일에 어, 체포가 될 것이다. 어, 이렇게 보고, 또 이 날에 체포되는 것이 가장 어, 효율적인 체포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뒤탈 없이 이렇게 체포할 것이다. 이렇게 어, 봅니다. 어, 물론 뭐 지금 이 구-, 어, 체포영장의 유효기간이 얼마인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체포가 안 되고 다음 주에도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체포영장이 어, 집행이 되지 않는다면은 그러면 또 다음 주로 연기돼서 다음 주를 또 새롭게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겠지만은, 만약에 이번 주, 이번 주 안에 체포가 된다면은 병술일인 어, 금요일, 일월 십칠일이 되죠. 일월 십칠일 어, 금요일을 가장 유력하게 저는 아, 내다보고 있고요. 혹시라도 어, 수요일, 그러니까 십오일 날에 만약에 체포영장이 집행된다면 이날은 이분이 관저에 있지 않고 다른 데로 도망을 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체포가 될 가능성은 높지만은 어, 관저에서 체포하지 못하고 다른 곳으로 어, 도주하는 중에 잡거나 아니면은 도망가서 딴 곳에 있는 거, 뭐 딴 곳이라고 하는 것은 뭐 어, 현재 어쨌든 관저에서 만나지 못할 그럴 가능성이 조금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전혀 뭐 계미일이라든가 갑신일이 전혀 가능성이 없는 것이 아니고 어, 이 주 중에 가장 가능성이 높은 날짜를 본다면은 병술일이 가장 가능성이 높고 어, 집행하는 쪽에서도 가장 효율적인 날이다, 이렇게 어, 저는 내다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어, 윤석열 대통령은 어, 이렇게 이제 별의 순간을 맞이했다가 불과 이 년 반 만에 별의 죽음을 어, 맞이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놓였다고 볼 수가 있죠. 어, 그래서 별의 순간을 당선이나 출마나 당선으로 본다면 죽음은 탄핵이나 구속, 또 형사처벌 이런 것들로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 자연현상 또는 우주의 현상으로 본다면은 제가 여기 별의 죽음, 어, 별의 죽음이라는 것이 어, 초신성 폭발하고 굉장히, 어, 이제 별의 죽음이 초신성 폭발이거든요. 같은 의미인데 이 윤석열 대통령의 이 탄핵과 구속, 처벌 이런 것들이 어, 별의 죽음이라면 하나의 초신성 폭발과 같은 현상이다. 이렇게 저는 어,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이 초신성 폭발이 어떻게 일어나느냐 하면은 이 태양과 같은 이런 어, 자체 빛을 내는 자체 발광하는 이 항성들, 어, 항성들 중에서 태양의 한 열 배 이상 큰 별들이 있거든요. 태양도 굉장히 크지만 어, 지구의 거의 사백 배, 오백 배 크기잖아요. 그런데 어, 그 태양보다도 한 열 배 이상 큰 별들, 이 항성은 이 자체 내에서 이렇게 빛을 내니까 안에 수소 핵융합을 합니다. 그래서 어, 핵융합을 하니까 굉장히 폭발하려고 하는 힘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힘과 이 자체 어, 중, 질량이 매우 큰, 그러니까 태양의 열 배니까 굉장히 무거운 별이죠. 그래서 어, 자체 그 질량, 그러니까 중력에 의해서 끌어당기는 힘과 어, 핵융합으로 인해서 폭발하려고 하는 힘이 균형을 갖추고 있는 상태. 그러니까 핵융합을 하고 있는 동안은 절대 폭발하지 않죠. 그런데 어, 수소, 가지고 있는 수소가 다 고갈되고 나면은 이제 핵융합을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 초거대 질량을 가진 이, 어, 별, 큰 별, 큰 별이죠. 이 별은 어, 자신의 무게를 이기지 못해서 내부로 이렇게 별이 이거 안쪽으로 다 붕괴되는 거예요. 문을 안으로 붕괴, 내부로, 어, 이렇게 이 중력을 이기지 못해 끌어당겨져 가지고 이 무거운 질량에 의해서 내부로, 어, 무너지는 거예요. 붕괴되는 그런 과정을 거칩니다. 이게 이제 초신성 폭발로 이어지, 이어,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강렬한 빛을 내는데, 어, 이 초신성 폭발이 일어나는 것은 결국은 큰 별이 어, 자신의 무게를 견디지 못해서 스스로 내부적으로 붕괴해서 폭발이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 윤석열 대통령의 케이스를 우리가 빗대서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가 술을 마신다고 할 때 만약에 술을 먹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일어나지 못한다거나 또는 뭐 중간에 많이 토한다든가 어, 또는 뭐 어떤 사고를 저지른다든가 뭐 많은 그러니까 주사를 부린다든가 이런 일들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일이 있는 사람한테는 술을 이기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하고 술을 먹지 말라고 해요. 보통 그러잖아요. 어, 술을 이길 만큼을 내가 감당할 만큼 먹어야 되고 술을 이기지 못하는 사람이 술을 이-, 먹었다 이런 말을 표현하는 거 마찬가지로 어, 윤석열 대통령은 어, 권력, 이 권력을 굉장히 탐했는데 그 권력을 감당하지 못하고 그 권력을 이겨내지 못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권력을 어, 제대로 효율적으로 통제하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 권력에 의해서 스스로 붕괴한 그런 케이스가 아닌가. 초신성의 폭발과 같은 것이죠. 초신성이 자신의 무거운 중력을 스스로 이기지 못해서 스스로 붕괴하듯이 윤석열 대통령도 스스로 어, 그 권력을 감당하지 못해서 스스로 붕괴해버린 그런 케이스다. 이렇게 어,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초신성이 폭발했을 때 전혀 쓸모가 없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초신성이 이렇게 자기 무게, 자기 질량이나 중력을 이기지 못해서 어, 폭발을 했을 때 내부적으로 붕괴돼서 폭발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수많은 이 거대한 별이니까 그 별의 잔해가 우주로 퍼져나가서 어, 또 다른 별을 생성하는 어떤 재료 어, 이런 것도 되고 또 어떤 생명체의 어, 재료가 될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유용한, 매우, 그러니까 그 죽음이 헛된 것이 아니라 매우 유용한 어떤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어, 합니다. 그러면 어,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당선이 되고 어, 초고속으로 어, 죽음을 맞이한 거죠. 별의 순간에서 초고속으로 별의 죽음을 맞이했는데 불과 그 시간이 이 년 육 개월밖에 지나지 않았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일종의 초신성 폭발과 같은 것을 하면서 몰락을 하게 됐는데, 어, 이것은 그러니까 어떤 의미를 갖느냐는 것이죠. 그, 그것을 살펴보면 굉장히 큰 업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역사적으로 수십 년 동안 어, 대한민국의 어떤 대통령도 할 수 없었던 어떤 업적을 어, 윤석열 대통령은 이렇게 어, 달성을 했다. 굉장히 짧은 시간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이렇게 했다는 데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물론 이제 윤석열 대통령 본인이 원하던 바는 아니지만 어, 어, 우연의 일치일지만은 어쨌든 그 결과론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업적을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 어, 검찰개혁, 그러니까 어, 검찰개혁을 어, 어떤 어, 그 누구도 이제는 반대할 수 없는 검찰개혁의 어떤 토대를 마련했다 하는 것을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언론의 개혁입니다. 이 두 개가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어, 부정적인 역할을 많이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이 두 개가 굉장히 확고하게 개혁이 될 것이고, 세 번째는 어, 공부만 잘하던 사람들 또는 뭐 고시를 합격했다든가 뭐 학자라든가 박사라든가 이런 식으로 되는 어, 대변되는 엘리트, 사회 엘리트층이 얼마나 그러니까 무능하고 어, 또 무책임하고 어, 그리고 탐욕스러운가, 어, 그리고 굉장히 어떤 그 얍삽하고 이런 행동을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사회의 일반 보통 사람들이 굉장히 어, 깊은 어떤 어, 어, 그 인식, 어, 이해를 하게 된 그런 계기를 제공했다. 이런 면에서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굉장히 큰 변화를 어, 초래하게 된 하나의 동력으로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어, 의미를 부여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뭐 본인으로서는 다소 굉장히 좀 어, 어, 굉장히 힘든 과정이겠지만은 어찌됐든 어, 너무 빠르게 붕괴됐죠. 그러니까 그 이 년 반 만에 죽음을 실질적으로 별의 죽음과 같은 상황을 맞이했지만은 그 어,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탄핵과 체포와 구속 이런 것들이 어, 우리 사회에는 긍정적으로 앞으로 굉장히 어, 많이 작용을 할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제가 일월과 이월 초 사이에 이렇게 어, 명리학 수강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내용은 초중 고급하고 실전풀이 과정 이렇게 어, 다양하게 두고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어, 네이버에 있는 청담역학 사주 카페에 오셔서 참고하셔도 되고, 어, 여 위에 오른쪽 위에 보이는 여기 있는 이 전화번호로 어, 연락을 하셔서 저랑 한번 얘기해 봐도 되겠습니다. 어찌됐든 저와 인연이 있는 많은 분들이 어, 명리학을 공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은 어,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 당선될 때부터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나 구속이나 처벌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를 갖는가 하는 것과 어, 이번 주 중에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이 어, 집행이 된다면 언제가 되느냐 했을 때 저는 어, 병수리를 가장 유력하게 보고 어, 개미나 갑신은 어, 물론 전혀 가능성은 없지 않지만은 어, 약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특히 갑신일에 될 경우는 어, 윤석열 대통령이 관저에 없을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뭐 어, 체포영장의 유효기간이 얼마인지를 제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번 주에 또 집행이 안 되고 다음 주에 넘어가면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어떤 어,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그 별의 순간과 별의 죽음이라는 의미, 또 그의 업적, 어, 그래서 그가 비록, 비록 탄핵됐지만은 그 업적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